우리 지우! 지금 너무 배고픈 상황입니다. 맘마 얼른 지금 맘마를 내놓으라고 하는데요. 먹을만 하셔? 어때, 먹을만 하셔? 냠냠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좋은가? 흐르는 게 반인가? 냠냠냠냠냠냠냠냠. 좋아 좋아 좋아, 좋은가 봐. 다시 한 번 더. 냠냠냠냠. 냠냠냠냠. 좋아? 의득이 어때? 마음에 들어? 어떠신가? 야, 이거 그런데 너무 너 이렇게. 자, 다시. 냠냠. 아니야? 아. 어, 맛있어? 밀어내면 안 돼? 음, 맛있다. 엄마 너무 감질맛 나요. 뭐가 떨어졌냐? 이렇게 찌끔씩 언제 먹나요? 너가 아직 밀어내기 반사가 있는 것 같아, 지우야. 언제, 언제? 음, 냠냠냠냠냠냠냠. 엄마 나 너무 배가 고픈데 이렇게 조금씩 언제 먹나요? 뭐 떨어진 거야, 지우야? 뭐야 이거? 유모차에서 떨어진, 아니 분기에서 떨어진 거야? 자, 냠냠냠냠냠냠냠냠. 맛있다. 또. 자, 조금씩 하자. 아, 아니야 아니야, 밀어내는 거 아니야. 다시 아, 아니야 아니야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이고, 우리 애기 아주 힘이 너무 세서 힘드세요. 다시 냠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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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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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. 냠냠냠냠냠냠냠냠. 다 밀어내시려고. 자, 아. 냠냠냠냠냠냠냠냠. 한 번 더. 잘 먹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또 한 번 더. 냠냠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냠냠냠. 너 지금 배가 매우 매우 많이 고픈데 엄마 이렇게 주니까 되게 짜증나지? 어. 엄마 이거 꼭 배고플 때 해야 하나요? 배고플 때 안 하면 네가 안 먹을 것 같잖아. 아니야, 밀어내면 안 돼. 냠냠냠냠. 혓바닥을 메롱메롱 하면은 안 되는 거야, 지우야. 내밀기 하면 안 돼. 우리 애기는 아직 내밀기 반사가 있나 봐. 잘 먹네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, 잘, 잘. 엄마, 나 일단 조금 배 좀 채우고 하면 안 되나요? 어, 엄마도 지금 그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하다. 아야, 아야, 아야. 안 아프니? 잘 먹네, 우리 애기. 자, 여기까지만 연습하고 이제 배 채울까, 우리 애기? 잘하네. <laughs> 재밌다, 지우. 지우. 재미가 좋네. 우리 지우 이유식 바로 시작해야 되겠네.
응.
그치? 응. 언제부터 할까? 오늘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 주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좀 빨리 할까? 다음 주부터 할까 그냥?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뱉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온 입에 난리가 났습니다. 훗, 휘. 아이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. 엄마 빨리 주세요. 아, 아, 아. 냠냠냠. 이제 입 벌리네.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오, 우리 애기 <laughs> 잘 먹네. 이렇게 이제 어떻게 먹는지 알겠어? 이제 안 내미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 냠냠냠냠. 아이고 귀요미. 우리 귀요미. 왜 왜 왜 뱉었죠? 응. 다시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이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입이 난리 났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재밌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야, 엄마 그만 찍어야겠는데? 근데 재밌다, 지우야. 그만 저거 그만 찍고 우리 계속 할까? 냠냠냠냠. 너무 재밌다.
냠냠냠냠냠냠냠냠. 우리 애기 잘 먹어요. 다시 이쪽으로 와봐. 좀 여기가 그늘져. 헉, 우유병? 엄마 나 우유병. 지금 숟가락이 문제가 아니라 우유병이 문제죠. 우유병. 우유병만 따라다닌다고요. 나의 눈은. 냠냠냠냠냠냠냠냠. 숟가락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냠냠냠냠냠냠냠. 아, 엄마 걸렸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네가 걸린 게 아니라 엄마 걸렸어요. 알았어. 이제 그만하고 지우 쭈쭈로 먹자. 우리 지우 봐. 지우야, 이제, 이제 그만하고 쭈.